가끔 반존말 이렇게 싹 섞여서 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반존도 약간 그 설렌 느낌, 연하 스타일로 가주세요.
이제 약간 또 연하남 스타일이긴 하죠. 누나들 많이 올려. 에?
옷이 개가 짖는데? 어. 계시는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고티어 리산드라 장인은 이분밖에 없어요.
이 년 사이에 그래도 좀 생기지 않을까 했는데 저 보면서 어, <laughs> 안 생겨요.
예. <laughs> 이게 또 작년 이맘때도 오셨었거든요.
아.
이번 시즌에 또 어떤 티어일지 공개해 주시죠. 아!
아, yes, baby boy.
아!
<laughs>
야, 챌린저네요.
아, 정말 이거 뭐 어디 가나요, 클래스가.
어? 예. 아, 일단 클라이언트 좀 눌러볼까요?
에.
이게 어?
라이언 이거 언제 고치나요, 클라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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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이게 어? 어, 뭐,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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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진짜 사연이 있었어요.
<laughs> 무슨 사연이 있었나?
개꿀잼 몰카가 아닌가.
아니, 닉네임도 이병 성윤모. <laughs> 모두가 이 마음속에 성윤모가 있죠.
누구한테든 다 있어요. 근데 그거를 누르고 사는 거죠.
<laughs> 에, 그러죠.
누르고 사는데 이번 시즌은 제가 못 참아버렸어요.
예. 아, 예.
생배, 중국인, 그리고 bottom끼리 싸우고, 어?
아, 그지.
top저 뭐 정글 차이 이렇게 하면서 서로 막 싸우잖아요. 그리고 게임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그 광경을 계속 지켜보던 찬세이, 결국 윤모가 나와버렸다.
음. 어, 열세 살.
요즘에 운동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아, 미친놈이죠, 미친놈.
아, 예, 아 진짜 그냥 헬스케졌어요. 그 화면으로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지금 직접 보면은
헬스가 넘어갔어. 헬스로 넘어갔다고. 아직 푸짐해.
저의 삼분의 일이 없어졌어요. <laughs> 아, 진짜.
지금 십육 킬로그램 뺐습니다.
와, 그니까요.
근데 이제 그냥 막 굶으면서 뺀 게 아니라 웨이트도 하면서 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오늘도 하루 일 일 일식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진짜 믿, 믿어주셔야 돼요.
<laughs> 뭐야, 뭐 선거야. <laughs> 왜 믿어?
진짜.
안 믿어도 돼.
어, 제가 산
보여줄 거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찬세님도 믿어주세요. 믿어주세요!
믿어주세요!
아, 마스터 갔어요.
근데 뭐 또 얘가 제가 여기 빈손으로 와줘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꿀팁 하나 풀고 가려고 합니다.
어? 넣을게.
아, 이게 어떤 원리냐면은 경로 끝 육백 사거리 안에 있는 적에게는 이제 숲을 위로 표시가 됩니다.
예.
근데 안 보이게 쓰는 방법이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원래 보여요. 상대방 입장에서 이가.
네.
이 문장 하나 때문에 이, 이, 이 딱 쓰자마자 바로 나타나잖아요, 여기.
시작되는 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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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딱 여기 나타났을 때 적 챔피언이 이 이펙트랑 육백 사거리 밖에 있으면 안 보여요.
네.
그러니까 이거보다 약간 좀 한 이 정도? 어.
아.
이 정도면은 육백 사거리 정도 바뀌죠.
예. 네.
여기에서 이렇게 이를 쓰면은 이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상대방 입장에서.
아, 상대 입장에서 이 친구가 여기 딱 있고 이제 이쪽으로 오려고 할 때 우리가 이걸 쓰면 얘는 여기고 이게 시작된 지점이 여기니까 여길 기준으로 안 보이는 거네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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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안 보이니까 이제 얘네 안심하고 들어오잖아요. 이니시 할 수 있는.
빼빼로 게임이네, 빼빼로 게임.
그죠, 그죠, 그죠. 서로 빼빼로 게임을 하다가 이제 밀당하다가
그죠.
바글랑 말랑 하다가.
그죠 그죠 그죠. 바글랑말랑 하다가.
자, 여러분 찬세이 유튜브 참고하시고요.
찬세이 유튜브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갑시다.
어?
바로 갑시다. 아, 이거 로그인 안 돼 있잖아요. 시크릿 모드예요. 나 돼 있어!
회사장! 이랑 같이 사업하기 힘들지.
돼 있어! 아니, 내가 돼 있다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게 탈리아 시점에서 봐보세요.
시크릿.
갑자기 나타나죠. 이 스킬 이펙트가 안 보이잖아요 지금.
어, 그럼 원래 어디 쓴 거예요? 봅시다. 사용 시점은 여기네.
예, 제, 예, 예, 사용 시점은 여기고.
이 정도인 거죠, 원래 육백이.
그쵸 그쵸 그쵸.
딱 되네, 이게.
예, 예, 예. 이거 약간 이제 수많은 판수로 인한 약간 감이죠. 그 사거리는.
짬바가, 짬바가 생겨버린 거지, 이게.
그죠 그죠 그죠. 아, 이 정도면 안 보이겠다.
어, 이거 진짜.
여기뿐만이 아니라 되게 많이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와, 좋습니다. 이런 꿀팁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엄청나죠? 이래도 리산드라 안 하실 거예요?
예.
인정.
<laughs>
와, 이제 감쪽 같다. 이거 뭐야?
어, 어, <laughs> 역시 사일러스.
아, 저, 저는 아직도 무조건 사일러스 밴이에요. 예, 무조건 사일러스.
예. 어, 룬. 장인의 룬입니다.
네, 이렇게 들겠습니다.
네.
자, 외상이랑 우주적 통찰력으로, 아, 외상으로 좀 이제 템 뽑는 거 좀 더 당겨주고 이걸로.
네. 템포를 좀 땡기겠다.
예.
근데 그럼 보물사냥꾼까지 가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보물사냥꾼으로 얻을 이점을 저기서 챙기고 궁극의 사냥꾼으로 궁극기를 좀 빨리 돌린다 이거네.
근데 이제 그쵸, 리산드라 궁극기 의존도가 너무 커서. 아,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거는 신박한 거 있어요.
예.
이제 이거는 사실 이제 장인 초대석이라는 게, 아, 이 정도로 극한까지 다룰 수 있는 걸 보면서 감탄하는 포인트도 있지만 보는 사람들이 좀 어느 정도 따라할 수 있어야 좀 좋잖아요. 이거 진짜 아이언도 다 따라할 수 있어요.
장인이다. 이클립스 하나 줄까요?
비행기 해주세요, 비행기.
아, 이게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와, 저도 드디어 무덤석 한번 찍어보는 건가요? <laughs> 어? 방금?
여러분, 되게 심신미약 상태시기 때문에 어, 저희 그 부캐로 가시겠습니다. 혹시 그 콜라 저기 있나요? 안 드시나요?
아, 예, 저 이거, 이, 이것만 먹으면 됩니다.
제로 콜라는 가능하거든요. 많이 안 마시면 돼요. 하루에 하나 정도? 유일한 약간 타락 느낌?
제 점수는 나락. 네, 썸네일각 한번 잡을까요?
그죠?
김혜수의 체념짤.
그럼 나는 표정.
저번에 왔을 때도 갈리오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먼저 로밍을 뛰기 시작해도 얘는 궁극기로 합류해버려서
자, 이거 또 이제 시작템이 도란링인 이유가 있다고요?
부패 물약이 너프가 돼가지고 회복량이 엄청 줄었거든요.
네.
라인 푸시 위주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도란 반지의 주문력과 평타의 오 추가 피해 때문에 그 핵심은 큐 삼 레벨 때 도란을 들면은 원거리 미니언이 큐 두 방에 정리가 돼요. 근데 부패 물약을 들면 평타 한 대씩을 더 쳐줘야 돼가지고, 그리고 첫 귀환 무조건 기동진 사는 게 핵심.
아, 네. 외상이 백육십 원 벌어주니까 팔백사십 원은 꼭 벌어야 된다고 해요.
음, 맞습니다. 어? 허블이라고?
뭐?
이야!
너넨 이겨라. 잠깐만요.
클리어가 오는 거예요.
예, 약간 그런 무빙이어서. 근데 대포는 놓칠 수 없으니까.
네, 못 참거든요.
예, 좋아요. 지금 이게 갈리오 입장에선 되게 부담스러운 라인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불치가 오고 있어요. 근데 마침 일부러 거기 박은 건가요? 그건 아니죠?
네, 네, 잡았죠 이거는. 뭐야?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도발 피해주고.
자, 와드 일부러 저기 박았다고요?
예, 왜냐면은 아, 아 잘못 박았네요. 지금 봤어.
<laughs> 뭔가 이상해가지고 아무리 봐도 이상해가지고.
<laughs> 저 현지화가 돼버렸어요 지금. 약간 기동신을 신잖아요.
네.
라인 복귀가 굉장히 빨라서.
아, 첫 귀환템이 무조건 기동신이니까 무조건.
예, 무조건 무조건. 예, 무조건 no condition.
그리고 리산드라는 역시나 이로 바로 복귀를 빨리 가는 걸로. 채팅 올라오네요. 이, 원래 이거임? <laughs> 전적 보고 오세요 도대체님.
의심하지 마 친구들아, 의심하지 마. 궁 쓰려고 무빙하죠 지금. 저저저저저저저 이럴 때 그냥 바로 가서 못 쓰게 해줘야 되는데.
이 친구도 대기하고 있었네.
예, 근데 어차피 못 가게만 했어도 지금 성공한 거예요.
노렸네, 노렸어.
지금 bottom 상황 끝났죠?
그쵸? 네, 우린 이득을 봤으니까.
예.
근데 확실히 좀 mana가 부족한 느낌이 있네요.
예, 그 다음에 양피지 바로 뽑아야 돼요 이거.
음.
원래 이제 제가 그 전에 벨트 갔잖아요.
네.
이 트리는 마나에 관련된 룬을 안 가기 때문에 무조건 양피지류 가긴 해야 돼요.
아.
자, 여기에서 이렇게 클리어 해놓고 집 갔다 와도 갈리오가 미는 동안 도착할 수 있어요. 근거리 한 두 개 놓치겠다.
자.
하나,
하나,
하나, 응?
두 개.
이게, 이건 경험치 먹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딱 두 개 넣치네.
약간 텔을 대체하는 느낌이에요 라인 푸시도.
확실히 빠르네요.
예.
확실히 빨라. 어?
어, 이거, 아, 아, 이거 봐줘야겠다 약간.
어, 저기 싸우는데? 어, 궁 썼다. 칼이 궁 쓰고 도망친데, 아!
어, 이거 괜찮은데요?
어, 나이스. 어스필?
어, 근데 아씨, 피오란 좀 부담스러운데.
아, 피오라 거미 여기 나갈리는데? 어, 근데 잠깐만. 이거 아, mana가 없네.
어, 아, 이거, 이거는 쟤 쪽으로 어, 스타야?
이건 트타가 빨리 왔어야지.
아, 근데 점화 걸어놨는데 쟤 죽이지. 아, 스타님!
아니, 뭐, 아니, 뭘, 어, 잡냐?
아니, 아니 갈리오한테 점프를. 어, 근데 이거, 아, 아 잠깐만.
어, 아니, 아, 아, 에, 에, 에.
원래 다 잡을 수 있는 건데 약간 이번에도 약간 포커싱 좀 꼬인 느낌. 음.
근데 확실히 기동신이라 정말 빠르네요.
예. 자, 이제 갈리오가 열심히 밀어보지만 저거 도착해요. 자, 이거 지금 제가 다 받아먹는 거잖아요.
네, 벌써 도착이에요.
이거 약간 텔을 대체하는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복귀텔로 다 받아먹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기동신으로 다 받아먹는 거죠.
네.
자, 이렇게 해놓으면 어, 미안해요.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여기서? 오, 피했고? 아, 기동신이라 역시 빨라요.
아, 이거 네, 아 근데 이거
여기서. 여기 시야 확실하니까.
이거 이건 죽였지 캐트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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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려줘. 아, 잠깐만. 아, 어디 가서 다. 아, 이건 셀프공 하긴 해야 돼요. 아, 캐트라 왜 안 와?
아, 그냥 살아야 돼.
캐틀님? 와주셔야죠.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그렇지.
기동신이기 때문에 라인 복귀 빨라서 박히고 있는 것도 받아먹죠.
그쵸. 다 먹죠? 손실 하나도 없죠?
아!
아!
잠깐만, 어, 어, 오케이. 다 잡았다 이거.
그리고 궁 넣어버리고.
이거 잡았어요 어차피.
어, 이런 갈리온 서비스지.
어, 갈리오? 어, 어, 갈리오 잡자.
갈리온 서비스지 이러면.
아유, 아, 슬로우 뭐야.
쓰레쉬 왜 이렇게 아파?
어, 뭐야! 어! 징크스! 너 내가 기억한다.
만년설이 가는 거예요?
네, 만년서리를 가서 제가 먼저 도착을 하잖아요, 다른 라인에.
그렇죠.
그래서 먼저 이니시를 걸어주잖아요. 근데 대신 이미 어차피 기동신을 들었기 때문에 딜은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럼 굳이 뭐 루덴이나 이런 딜템 안 가고,
네, 그냥 차라리 씨씨기를 더 확 늘려줘가지고 우리 팀이 더 프리 딜하기 쉽게 막아주고.
어, 아, 일부러 맞아주고, 그리고 셀프궁 쓰고,
그쵸? 아, 만년서리까지 좋아요.
이건 잡았네요. 나이스.
네. 그리고 다음 템은 어차피 갈리오 궁 쉴드 때문에 제가 누굴 녹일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초시계로 그냥 어그로 한 번 더 끌어준다는 느낌으로.
아, 그러니까 녹인단 마인드로 그부를 가는 게 아니라,
그쵸? 아니, 갈리오라 그래요. 원래 이제 그불 가도 되는데 갈리오 궁극기에 제 딜이 다 씹히니까 때문에 뭐 생존 수단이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조냐를 간다.
이런 식으로 그냥 씨씨를 더 극대화시켜주면 죽어!
와, 그러니까 도망을 못 가네.
그렇지. 너도 죽어! 어? 아우, 좋아요.
와.
어, 피오라 파티에 좀 늦었네. 원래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막
어, 근데 스킬을 W랑 E를 번갈아 가면서 찍어요, 이제?
이 스킬 먼저 이제 두 번째로 마스터해요. 이 빌드를 갈 때. 왜냐면 어차피 딜은 포기한 트리거든요.
그러니까 util성을 최대화한 거니까.
어차피 딜이 약하니까 먼저 E로 진입해서 할 거 다 한 다음에 조냐 어그로 끌고 그때 이 스킬 다시 돌면은 살아서 나온다.
그쵸. 조합법이 비싸잖아, 그래서.
그리고 초시계도 백 원 늘어나고.
이백오십 원이죠.
어? 이거 조금 딜러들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어, 이거 좀 꼬였다.
예, 지금 헤카림밖에 없어서. 케이트라, 우리 좋았잖아. 아, 아, 안돼. 오, 아이, 어서와, 요, 어서.
어!
죽여볼까?
어, 다시 돌았어.
아, 아! 아니, 어?
어, 다시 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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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에이, 어서오세요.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어, 제발 그만해. 형 밀당 싫어해. 갤리오, 나이스. 갤리오 같이 잡았다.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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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좋아. 어. 아, 좋냐다. 와, 케이틀린!
와, 나이스!
역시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그거 보여주려고 한 거야?
<laughs> 이거 노린 건가?
자식. 아. <laughs> 킬 육 데스 오 어시, 삼 킬 이 데스 십삼 어시.
<laughs> 딜량.
아, 킬량은 뭐. 아니, 글로벌 궁극기 들고 뭐하니?
네.
리산드라 일 위 찬세이님 모시고 오늘 또 야무지게 배워봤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요즘 또 방송 엄청 열심히 하잖아요.
아, 그렇죠. 열심히는 하는데 또 이제 제 약간 구독자 그 상승률이 리산드라의 인기랑 정확히 비례해요. 아무도 안 하니까.
약간 뭐 특정 챔피언 장인분들은 그 챔피언의 인기와 진짜 약간 일맥상통하다 보니까 예, 야스오를 했더라면 <laughs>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지금 롤드컵 가 계신 프로 여러분들, 리산드라 좀 적극적으로 기용해주세요.
예. 오늘은 여기서 컷. 와우! 숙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 가입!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